로고스 2월 말씀 묵상 여섯 번째 시편 22편 4절부터 6절. 우리 조상이 주님을 믿었습니다. 그들은 믿었고 주님께서는 그들을 구해 주셨습니다. 주님께 부르짖었으므로 그들은 구원을 받았습니다. 주님을 믿었으므로 그들은 수치를 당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나는 사람도 아닌 벌레요, 사람들의 비방거리, 백성의 모욕거리일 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며 살지만 가끔은 이런 생각이 들지 않으십니까? 다른 사람들은 다 잘 되는 것 같고 어려움에서도 빨리 일어나는 것 같은데 왜 나는 이처럼 계속 슬픔에 쌓여 있는데도 해결될 기미가 보이지 않는 것일까라는 생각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생각에는 문제가 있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이렇게 생각하고 이런 느낌을 가지는 것이 어쩌면 가장 일반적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시편의 시인은 어떻게 기도한 것일까요? 이 시인은 주님과 씨름하듯이 기도하는 것은 아닙니다. 왜 이렇게 나의 기도는 들어주시지 않는가? 라고 따져 묻듯이 외치는 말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왜요? 어쩌면 바로 이 부분이 우리와 시인의 가장 큰 차이일 수 있습니다. 시인은 부르짖으면서도 하나님에 대한 믿음, 신뢰를 절대 잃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님을 믿었으므로 수치를 당하지 않았습니다. 라고. 사실 우리가 기도한다고 할 때는 앞길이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기도에 반드시 담고 있어야 할 것은 그 길을 인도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나의 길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합시다. 그리고 당당히 걸어봅시다. 할렐루야.